네, 이번 시간엔 오늘 장에서 주목해볼 만한 이슈만 쏙쏙 뽑아서 전해드리는 시간이죠. 이유진 아나운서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오늘도 핫한 이슈 쏙쏙 뽑아 찾아왔습니다. 집중해서 주목해주세요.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슈 들어가겠습니다.
뭐가 그렇게 급해요?
네?
<laughs>
아, 말씀드렸잖아요.
뭘 그렇게 급해요? 어.
채널 돌리실까 봐 바로 또 핫한 이슈
숨 고르기.
아니, 숨을 좀 고르고 하셔야지.
들려드린다고. 아, 네. 아, 근데 오늘 좀 <laughs> 대표님 땀 많이 흘리시네요.
예.
네, 우리
어, 지금, 지금, 어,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예,
여기 너무 더워요.
그러니까요.
어,
이제 조금 에어컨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네, 삼, 이게 지금 거의 삼십 몇 도 같아요, 지금.
아니, 옷은 이렇게 시원하게 입으셨는데.
예, 예, 수도꼭지예요, 지금.
그래서 시원하게 입고 오셨어요. <laughs> 이 무더위를 대비하시기, 맞서 싸우시기 위해서.
예, 예.
네.
땀구멍이 심하게 열려 있어요.
아니, 옷만 남고 대표님은 녹아 사라지실 것 같아요.
예, 이미, 이미 녹았습니다.
지금 괜찮,
예,
<laughs> 아유,
괜찮으신 거죠?
예, 시원하시죠?
네, 저는 시원해요, 지금.
예. 보고 있는 분들이 시원하시라고 그러는 거지, 저는 결코
네, 아, 네.
맞아요.
시원하지 않습니다. 예.
네, 그러면 시원하게 이슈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지난 십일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오 퍼센트나 오르면서 십삼 년 만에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는데요. 정작 미국의 국채금리는 하락하고 또 뉴욕 증시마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흐름을 타고 우리 시장도 빨간불을 켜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큰 이유는 어느 정도 이 인플레이션 우려가 또 이미 증시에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또 그렇, 그랬다는 이유가 있고요. 또 중고차 가격, 가격이 신차 가격보다 더 올라서 전반적인 수치를 왜곡한 측면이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오 퍼센트라는 수치만 보면 또 너무 놀랍지만 오 퍼센트라는 속내를 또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다지 큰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또 이렇게 싹 사라졌다? 그건 또 아닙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경계감은 아직 남아있지만 마냥 우려할 건 또 아닌 것이 경제가 성장하고 또 밸런스를 맞추는 데 있어서 이 인플레이션이 필요한 하나의 또 과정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상황이 분-, 분명해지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오는 십오일에서 십육일 FOMC가 있긴 한데 대다수가 또 하반기는 돼야만 뚜렷한 입장 발표가 있을 거라는 의견이 또 분분합니다. 그 이로 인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좀 사그라든 분위기가 있는 듯한데요. 자, 그러면 유월의 중순을 지나는 이 시점에서 코스피가 신고가 영역을 또 다 돌파할 수 있을지 저는 이 점이 좀 궁금한데 대표님은 어떠신가요?
네. 아무리 신고가 영역을 돌파한다 할지라도 시장의 내재적 위험성은 늘 간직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씨피아이가 급등하는 건 사실 좋지는 않습니다. 음. 물론 이제 씨피아이 급등이 결국은 어, 이 주식시장, 즉 주식이라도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라는 어떤 그러한 마음들을 가지게 만들 수는 있지만, 그것이 결코 어, 지금 이 씨피아이 급등이라는 게 어, 결국은 이제 이 물가 어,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반영해 주고 있는 거고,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모르겠는데 지속적으로 돼버리면 어, 결국은 금리 인상이라는 카드를 꺼내들, 꺼내들 수밖에 없는 그 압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게 항상 시장의 내재적, 잠재적인 리스크라고 봤을 때는 많이 올라와요.
음.
그럼 이제 현금 비중 좀 확보 더 해놓고 조금 조금씩 더 확보해 놓는 전략, 그것이 맞다는 것이지, 여기서 주식이 안 간다는 건 아니에요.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주식을 다 팔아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항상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는 관점에서 봐야 되고, 아, 물가가 계속 이렇게 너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자, 이게 어떤 관점에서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게 모든 게 예전에는 모든 게 투자가 될 수는 없었어요.
어.
음.
그죠? 근데 지금은 모든 게 투자의 관점으로 받아들여져요.
어.
그러니까 심지어는 최근 철강 가격 오른 것도 철강을 어, 가격이 워낙 올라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서 철강을 더 구매해서 사놓고 매점 매석하는 경우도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더 많이 사니까 또 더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또 더 많이 사니까 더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이런 어, 악순환의 현상들을 규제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철강 지금부터 매점 매석에 가만 안 둬? 가만 안 둘 거야.
어, 너무 무서운데요?
이래 정부에서 가니까 확 막 이러니까 이제
음.
어, 너무 무서운데?
어, 철강 가격이 지금 또 안정이 돼가죠. 구리 가격도 안정돼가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투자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 이제 어, 사람들이 이제 다 모든 걸 투자한다고 자꾸 생각하니까 몰려서 올라가는 현상들.
음.
음. 최근에 비트코인도 결국 몰려서 올라간 현상이 발생했듯이 모든 것은
네.
네.
지금 투자가 몰려서 올라간 게 많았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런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저는 물가가 하루속히 조금 안정되는 것이 결국은 증시에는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음. 음.
이 관점에서 봐야 돼요.
어.
아시겠죠? 그, 그 관점에서 딱 보면 딱 맞습니다. 예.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역시나 이 씨피아이 지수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상승했다라는 부분과 아울러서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가게 된다면 금리 인상을 앞당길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이 시장의 어떤 잠재적 리스크로 발동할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시장의 흐름은 앞으로 지금 현재로서도 위험 자산 선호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래도 훈훈하게 좀 흘러갈 것이다. 하지만 우리의 전략 항상 기억하고 계시죠? 고점에서는 정리, 그리고 저점에서는 계속해서 담아가시는 것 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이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이슈에서 언급을 좀 드렸듯이 미국 국채금리가 내림세로 돌아서면서 누그러진 인플레이션 공포에 이제는 또다시 성장주의 때가 온 게 아니냐라는 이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성장주의 대표 종목 NAVER와 카카오도 지난 장에서 동반 상승을 하면서 시총 삼 위 자리를 놓고 또 치열한 경쟁을 벌였는데요. 이 물론 카카오는 또 카카오 손보가 예비 인가를 받았다는 개별 이슈가 또 있긴 했습니다만 전반적인 시장 흐름으로 봤을 때 한동안 주가가 크게 올랐던 경기 민감주가 조정을 받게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성장주가 상승세를 재개할 거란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NAVER와 카카오의 동반 상승까지 연출됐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또 내년 영업이익 전망치가 좋을 걸로 예상하는 업종으로도 반도체, 자동차, 아이티가 꼽히는 만큼 성장주의 주가 상승 여력은 또 충분하다는 분석입니다. 또 대표님께서도 NAVER와 카카오가 계속해서 또 상승할 거다, 이렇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늘 해주셨었는데 그렇다면 성장주의 오름세에 혹시 변수는 없을지 이 변수에 대해서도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계속 오를 수는 없어요. 그게 변수지.
음.
예, 사실 어, 우리 이유진 앵커님 키가 굉장히 크잖아요.
네, 백육십칠입니다. 네.
백육십칠이에요. 예.
어우,
어,
아, 들어야 되겠다.
크시다.
갑자기 허리를, <laughs> 허리를 꼿꼿하게.
<laughs> 허리를 펴야 되겠다. 이분이 백육십칠이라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순간 내세해 보이는, 예, 저도 작은 키는 아닌데,
아.
네.
어, 지금 이제 막 커가는 세대를 보면, 예, 작은 키예요.
어우, 엄청, 네네네.
근데 지금 커가는 세대를 보면 엄청나게 뭐 진짜 잘 먹어서 그런지, 예, 예,
뭐 기본이 남성, 남자분들은 뭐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죠.
백팔십에서 백팔십오 이러죠. 음.
그러니까 이제 어느덧 그런 시대가 왔는데 그렇다고 걔들이 계속 크느냐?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건 아니죠.
예. 계속 컸어요?
아, 아니요. 저도 멈췄죠.
그렇지는 않죠.
백육십칠에서.
멈췄죠.
네.
예. 줄지는 않겠지만, 예.
음.
나이 들면 줄어요. 칼슘이 빠져나가서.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줄지는 않겠지만 지금의 어떤 그 기대감은 계속 간다고 볼 수는 없어요.
<laughs>
어.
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고점까지 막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 그게 하나의 뭐, 어, 숨겨진 공포죠.
음.
어.
그러니까 그 숨겨진 공포, 즉 우리가 항상 워렌 버핏이 한 얘기를 명심하자. 탐욕을 매도하고 공포를 매수하자.
네, 사, 어.
그 관점에서 봐야 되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지금이 계속 탐욕이 부풀어 오르는 시장이잖아요.
음.
어, 네.
음.
탐욕. 이래가 이제 계속 풍선처럼 그, 얘가 뻥 터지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뻥 터지기 전에
음.
음.
바람 빼야죠. <laughs> 그거 바람 빼고, 그죠?
어.
어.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뻥 터질 순 없잖아.
음, 표현을 너무 잘해주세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자는 얘기죠.
음.
어.
네.
이게 계속 계속 눌러갖고 불면 옆에서 공포스러워요, 안 스러워요? 예, 그러니까 그게 공포라니까.
공포스럽죠.
그게 공포라.
<laughs>
계속 불고 있으니까 그게 공포라니까.
그죠. 계속 불면
어, 커진다, 커진다, 기대.
그니까요. 터지면 어떡해.
어.
터질까 봐.
그러니까 이거예요.
아.
딱 이거, 이 표현이 맞다니까.
어.
이게 커지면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 풍선이 커진다. 커, 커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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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뒤로 자꾸 가죠. 발견. 그게 공포예요.
어.
똑같은 이치예요.
어, 네.
예, 딱 이제 이해되죠. 예, 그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아, 이런 풍선이 터지기 전에 바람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아.
그럼 그 터질 듯한 신호는 미리 오나요?
그렇죠. 일종의 트리거 현상이라고 부르는데 그걸 이제 징후 현상 이렇게 부르는데 징후 현상은 언제나 있었어요.
음.
어.
음.
증시 급락이 나올 때마다, 세계적인 증시 급락이 나올 때마다 징후 현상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처럼 뭐 뜬금없는 바이러스 때문에 <laughs> 징후가 나오는 거는 그런 경우 빼고,
어, 그런 거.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리먼 사태는 서브프라임 모기지라는 징후가 있었잖아요.
어, 네.
그죠?
음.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그렇게 보면 항상 증시, 그 세계 증시 급락에는 그런 그 앞전에 징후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때는 방송, 즉 다른 방송 아니고 나우 경제를 통해서 꼭 알려드릴 테니까요. 예, 여기서 채널
어.
어.
돌리시면 안 돼요.
절대 벗어나실 수
어.
음, 음, 아시겠죠?
없습니다, 이제. <laughs> 네. 역시나 뭐 인플레이션 공포와 관련해서 저희가 뭐 지키는 철칙이 있죠. 바로 탐욕은 매도하고 그리고 공포는 매수해라. 이 전략이 언제든지 좀 유효한 부분이고 어쨌든 성장주라고 해서 언제든지 계속해서 쉬지 않고 고점을 다다를 수는 없다. 올라갈 수는 없다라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현명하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마지막 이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정부가 이천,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자동차 부품 기업 천 개를 미래 중심의 소재와 부품 기업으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각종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자동차 산업이 미래차로 바뀌면서 내연기관 위주였던 부품 기업이 위기를 맞이하게 됐는데 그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고 또 배터리 산업의 과제인 소재 부분의 자립도를 더욱 강화하고자 하는 계획으로 보입니다. 배터리는 전기차의 핵심이라고 해도 또 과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차별화된 배터리가 곧 완성차의 경쟁력과 직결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소재 단계부터 차별화를 시도해야 또 기회 창출이 가능하고 또 단적으로는 소재가 부족하게 되면 수요에 아예 대응할 수조차 없기 때문에 최근 국내 주요 대기업이 배터리 소재 사업에 적극적으로 공을 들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배터리 소재 관련 종목으로는 또 어떤 종목이 있을지 좀 궁금한데 좀 소-, 뭐가 있을까요?
예, 이차전지 뭐 관련주 아, 계속 지속적으로 뭐 주목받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제 어, 화학연료에서 바이오 연료의 전환이라는 굉장히 큰 어, 패러다임의 변화, 이 부분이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자, 그래서 그걸 굉장히 공격적으로 해들어가는 기업이 에스케이도 있고, 요새 한화 보면 한화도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네. 네.
네, 맞아요.
이게 뭐 어찌됐든 한화의 그, 어, 이제, 어, 김승연 회장의 장남, 이분이 또 이제 하버드를 나왔잖아요.
네.
요새 하버드 출신들이 활약이 대단하네요, 그죠?
음. <laughs> 그러니까요. 진짜
그러게요.
랜디부터 시작해서, 예.
그래요.
또 이준석
최근에 이준석,
우리나라에서도.
의원, 의원, 네.
이준석 씨도 그렇고, 하버드 출신들이 뭐 지금 뭐, 그죠?
네. <laughs>
에, 하버드보다, 하버드보다 국내에 더 뛰어난 학교가 있는데,
활약을 하고 있어요, 곳곳에서.
그죠?
예,
케이유 있죠, 케이유.
그러니까요.
예, 케이유라고, 그죠?
네, 케이유.
음.
예, 고, 고려 University, 예, 고려 University라고
고려. 맞아요.
코리아 University.
있는데, 예, 그렇죠.
어, 최고의 대학 나오셨잖아요, 우리 예 대표님.
예. 한국대학교죠.
<laughs>
<laughs> 자, 어, 그런 학교, 어, 그러니까 이 부분도 보면 한화가 요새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한다. 어, 그 부분에 봤을 때도, 어, 한화에 지금 투자했는 회사들이 지금 급격하게 뛰고 있는데, 트루윈도 지금 한화의 하나의 투자 회사라고 바, 말씀을 이미 드렸고, 오늘도 어, 하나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오. 네.
웨이브 일렉트로라, 일렉, 어, 웨이브 일렉트로라고 해서,
어. 어.
자, 이 회사도 지금 한화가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회사예요. 사실은 어, 이게 감사 의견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주가는 뭐 이천오백 원까지 빠졌었습니다.
네. 음.
올해 이월 달에.
아.
근데 이미 그때 이후로는 회복을 했죠. 이천이십 년 삼월 달 이전, 그 이전으로는 회복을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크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에요.
음. 그렇네요.
전체적으로 보면. 근데 한화가 지금 공격적인 투자를 한다.
네.
이 부분은 좀 참고해 보셔야 될 거.
음.
어, 네.
오늘 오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데 이거 조정시 매수하면 저는 괜찮은 전략이라고 봅니다.
어.
물론 관리 종목에 대한 어, 우려는 있어요.
음.
근데 관리 종목 우려 있다 할지라도 이 회사가 안 갈 회사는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해보시고, 왜냐하면 관리 종목 지정 사유가 약간은 조금 그냥 어, 이게 진짜 재무상의 문제가 있어서 생긴 부분은 아니더라고요.
네. 음. 아, 그래요.
예, 그 부분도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어, 한화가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
네.
이 부분.
음.
그럼 한화에 또 적극적으로 어, 직접 투자하는 방식, 뭐 한화 시스템하고 한화 솔루션스인데, 하, 하, 이 한화 솔루션하고 한화 시스템즈는 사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뭘 더 간다고 봐도 되는데 그보다는 오히려 한화가 지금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회사, 그러니까 트루윈이라든가 어, 지금 웨이브일렉트로 이런 회사들을 오히려 간접적으로 좀 보는 게 맞지 않겠느냐 얘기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네. 음. 네.
그리고 어, 기관들이 굉장히 주목해보는 회사가 있어요.
음.
이게 디지캡이라는 회사인데 요것도 좀 같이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 그리고 뭐 지금 전기차 관련해서는 얘기 나오는데 글로본 얘기 최근에 계속 드리고 있죠.
네.
맞아요.
글로본이 지금 슬슬슬슬슬 얘기 드리고 나니까 계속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참고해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뭐 지금 전통적으로 어 이제 자율주행차 관련해서 센서를 많이 갖고 있는 회사 LG이노텍
네.
네.
얘기 드렸고, 어 큐에스아이도 최근에 보면 계속 오르고 있는 중이죠.
음.
계속 오르고 찔끔찔끔 계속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렇죠. 음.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 센서 시장, 미래 이제 센서 시장 요것도 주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회사들 어, 특히 디지캡이라든가 웨이브일렉트로 이런 회사들은 별표 예, 다섯 개,
음. 별표?
어.
돼지꼬리 땡땡, 예, 요런 회사들 예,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돼지꼬리 땡땡까지. 음.
자, 웰바이오텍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벌써 예, 확 올라왔어요.
네. 와, 바-, 바로 회복했네요.
바로 회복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내가 뭘 모르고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리면 제가 나쁜 놈입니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제가 나쁜 놈이라니까요.
<laughs>
저는 절대 거짓말은 안 합니다.
음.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을 내가 속여야 될 하등 이유가 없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 제 분석했던 부분이 그래도 틀리지 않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음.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어쨌든 뭐 웰바이오텍 주주분들 저희 예병군 대표님의 이런 어떤 코멘트로 많은 또 힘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이슈 바로 이제 미래 먹거리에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에스케이와 이제 한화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관련해서 역시나 뭐 센서 시장, LG이노텍 그리고 트루윈, 뭐 큐에스아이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누누이 좀 강조해서 드렸던 부분이고 이번에 그 한화에서 아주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웨이브 일렉트로와 그리고 기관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디지캡, 어, 다, 별 다섯 개에다 돼지꼬리 땡땡까지 찍어주셨습니다. 네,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주식보감으로 돌아오겠습니다.